네, 안녕하세요. 딜리버리입니다. 오늘은 베이스 두께 디폴트 값을 좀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베이스 두께는 지금 디폴트 값은 1mm로 되어 있는데 끝까지 올리면 맥시멈이 2mm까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요거를 뭐 이제 다른 이유로 좀 더 올리고 싶다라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요거 이제 config 파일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차트 파일 먼저 열어주시고요. 여기서 오픈 파일 열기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폴더 열어주시고 여기에서 상단에 있는 맨 위에 있는 요거 클릭해 주시면 여기 뭐 CAD 데이터나 Dental앱, 뭐 Dental DB 이런 폴더가 나오죠. Dental CAD 앱으로 들어가 주시고요. 여기에서 이제 config 파일로 들어가 주세요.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뭐 폴더가 이렇게 있는데 이 중에서 dental parameter, 디폴트 파라미터죠. 디폴트 파라미터를 좀 수정을 할 건데 항상 수정하시기 전에는 이거를 꼭 복사해서 하나 새 거를 만들어 놓으세요. 혹시나 수정을 하다가 잘못되는 경우가 꼭 생길 수도 있으니까 복사, 백업본 하나 꼭 만들어 주시고요. 그리고 그거를 열어주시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. 자, 한번 보면 파라미터, 네, 여기서 우클릭 하셔가지고요. 연결 프로그램 들어가셔서 뭐 보통 메모장으로 들어가 주시면 되는데 연결 프로그램 메모장이 안 뜬다고 하면 여기 밑에 쪽에 메모장에서 편집이라는, 네, 그럼 이렇게 메모장으로 들어왔습니다. 여기서 너무 많다 보니까 저희가 찾기가 사실 쉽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 저희가 사실 궁극적으로 찾아야 되는 건 요거긴 하거든요. 요거 Virtual Gingiva Design Base Thickness. 그래서 저는 보통 찾을 때 base TH 보통 이렇게 해서 찾는데 딱 base TH 쓰시고 Prosthetics base 다음에 한 번 더 내리면 그 바로 이제 Virtual Gingiva Design 나오거든요. 요거에서 이제 수정을 해주시면 되고요. 진짜 간단합니다. 여기에서 이 중간에 온점은 웬만하면은 이제 그냥 안 건드시는 게 좋고요. 여기는 2라고 돼 있는 거, 요걸 5라고 수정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수정하고 파일 들어가서 위에서 저장 눌러주시고요. 그럼 이제 5mm로 수정을 한 겁니다. 저장을 하시고 다시 한번 디자인 눌러서 들어가 주셔야 적용이 되니까 원래 하셨던 게 있으시면은 저장한 다음에 다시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. 아까 전에는 베이스 두께 맥시멈이 2mm였는데 지금은 쭉 5mm까지 늘어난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베이스 두께를 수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